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제목은 순종이 제사보다 나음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예, 나음. <clears throat> 여기 십오 장 말씀을 쭉 보면 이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쳐서 이 진멸하라 하고 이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왕이 이 아말렉을 치기는 쳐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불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아말렉을 치기는 칩니다. 그러니 순종은 하기는 했어요. 하지만 아각 왕을 살려두고 또 그 아말렉 진멸하는 가운데 좋은 것들은 이 멸하지 않고 다 그대로 놔둡니다. 그러니 하나님 명령에 <clears throat> 반하는 겁니다. 순종한다 하기는 했지만 하나님 말씀에 지금 반하는 거예요. 왜 사울이 이렇게 했는가? 결국은 자기 욕심인 거고, 또 특별히 그 십오 절에 보면 십오 절에 보면 사울이 말하는 겁니다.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그러니 하나님을 위해서 남겨두었다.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것을 멸하지 않았습니다 하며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 하지만 이 정작 자기 욕심대로 나아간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명령 말씀 그대로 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아말렉에 관련된 모든 것을 진멸하라 하는 것이었으니 이 사울이 정말 이 자기 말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했다라고 하면 하나도 남기지, 남김이 없이 모든 걸 다 멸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사무엘이 <clears throat> 그 밑에 십육 절부터 쭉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그러한 사울을 책망합니다.
예, 책망이에요. 하지만 책망을 듣는 사울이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계속해서 이 변명하고 핑계하면서 나아갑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쭉 사울이 변명하는 얘기예요. 핑계하는 거고, 나는 순종했다. 나는 순종했지만 백성들이 이렇게 한 것이다. 예, 하면서 지금 자기의 불순종에 대해서 이 핑계하며 또 변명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그때 오늘 이십이 절에 사무엘이 <clears throat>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제사, 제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보다 좋아하시겠느냐? 그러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기뻐하시는 것은 예, 순종하는 것이다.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하나님께서 다른 거 원하신다는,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뭐, 뭐가 부족하니 이 제물을 하나님께 많이 바치는 거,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순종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기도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아무리 열심을 내어 찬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아요. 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 예, 이 숫양의 기름이 아마 아주 이 고급스러운 아주 좋은 그러한 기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아무리 뭐 좋은 거, 비싼 거, 귀한 거 바친다 한들 하나님께서 모든 세계 만물의 주인이신데 하나님께서 뭐 뭐가 부족하다고 아무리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거 바친다 한들 그거 하나님께서 뭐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기뻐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 순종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그러니 모든 일은 예, 일은 하나님이 해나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해나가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 우리를 보시는 것이 순종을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순종해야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부족함이 채워져서 일이 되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보시는 것이 이 순종이다 하는 겁니다.
대적이 아무리 강해도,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대적이 강해도, 예, 이 산지 지금 내게 주소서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또 하나님께서 그 땅 주신다 하셨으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이 산지를 주신다는 그 소망을 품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바라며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아무리 대적이 강해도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대적을 무찌르시고 그 땅 마침내는 차지하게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해나가시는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예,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것. 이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잘 들어야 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예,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또 번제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그러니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잘 들어야 됩니다. 예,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나는 순종한다 하지만 이 잘못된 또 순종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 하지만 잘못된 그러한 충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올바르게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잘 들어야 되는 겁니다. 예. 요즘에 그 이단들이 참 문제인데, 이 이단들도 자기 교주에게 죽을 만큼 순종하는 겁니다. 예. 이단 믿는 사람들이, 그 쫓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그 복종하는 거, 순종하는 거 이 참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자기의 모든 것까지 그 교주가 한마디 하면 예, 그대로 뭐 다 갖다 바치고 하라고 하는 그대로 다 하고 예, 다 순종하는 겁니다. 하지만 잘못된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순종이라는 거 우리가 뭐 너무나 당연히 알고 있는 것처럼 참으로 올바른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잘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그것을 잘 듣고, 예, 듣고 난 다음에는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대로. 예, 순종은 이 무조건 하는 겁니다. 무조건 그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또 내가 할 수 있을 때만, 예, 할 수 있을 때만 순종하는 게 순종이 아닙니다. 어, 지금은 너무나 상황이 힘드니 너무나 바쁘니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 올바른 순종 아니지 않습니까? 할 수 있을 때, 또 할 수 없을 때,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 또는 내가 할 수 없겠는 것, 그 모든 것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은 예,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무조건. 예.
그날 때부터 소경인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뭐 조건을 따질 것이 없어요. 눈에다가 진흙을 바르고 가면 사람들이 비웃을 것 같다. 그러니 사람들이 좀 안 볼 때 내가 가겠다. 내가 순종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그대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을 건데 지금은 좀 보는 사람들이 많으니, 비웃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 좀 그런 사람들 없어지면 그때 가서 순종하겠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뭐 사람들이 눈에 진흙을 바르고 가는 소경을 비웃든 어떻든 그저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내가 혼자 걸어가기 힘드니 누가 좀 옆에서 부축해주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안 하겠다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도저히 갈 수가 없는데 옆에서 누가 좀 나 붙잡아줘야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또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저 무조건 예수님께서 가라 하셨으니 눈에 진흙을 바르고 사람들이 비웃든 걸어가다가 뭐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걸려서 넘어지든 뭐가 됐든 그대로 들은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니 순종은 조건이 없어요. 예, 뭐 이것저것 따지고 상황이 어떻게 되면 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사울도 아무리 좋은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바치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다 진멸하라 하신 것이니 뭐 이것저것 따지고 재고 할 것이 없는 겁니다. 하라고 하신 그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대로. <clears throat> 그래서 이십삼 절에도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clears throat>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그러니 거역하는 것, 다시 말해 순종하지 않는 건데 불순종하는 것을 점치는 죄와 같다 그랬습니다. 점치는 죄와 같다. 이 점을 친다고 해서 그대로 이루어지지가 않는데, 그런데도 점치고 나서 그대로 되겠지 하고 믿고 나아가니 결국은 자기를 속이는 겁니다. 예, 되지가 않는데 된다고 믿고 나아가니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 거역하는 것이 그와 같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서 잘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 나아가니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일 뿐 아니라 자기 자신을 또 속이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잘 될 리가 없는데 그런데도 잘 되겠지 하고 나아가니 예, 속이는 것이고 또 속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무슨 뜻인가? 이 불순종하면, 순종하지 않으면 잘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 잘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또 완고한 것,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예, 듣고도 순종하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그대로 나아가니 그러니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대로 행해야, 그래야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것인데 듣고도 행하지 않고 나아가니 그러니 하나님을 버리고 이 우상을 섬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역하는 것, 또 완고한 것, 이 순종하지 않는 죄가 참으로 큰 겁니다. 이 사울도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버리십니다. 예, 사울을 버리세요. 그 이십삼 절 끝에 그랬지 않습니까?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예, 사울이 지금 왕입니다. 지금 왕이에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왕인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 그 자리에서도 쫓겨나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을 보면 지금이 어떤 상태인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지금 내가 어떤 위치에 있고 지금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울도 지금 왕인데 하나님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 하나님께 그 아무리 왕의 자리에 지금 있다 한들 그 왕의 자리에서 이제 쫓겨나는 겁니다. 예, 지금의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 순종하지 않는 것이 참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그러한 이 큰 죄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 이십사 절에 사울이 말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예, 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은 거, 이거 참 자기 욕심이 들어왔기 때문이다. 그 앞에 읽지는 않았지만 그 십구 절에 보면 이 사무엘이 책망할 때 하는 말인 겁니다. 십구 절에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그러니 욕심을 부렸다는 거예요. 좋은 것을 탈취하겠다, 좋은 것을 갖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이 이 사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행하지 않은 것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조금 전에 이십사 절에 있는 것처럼 예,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나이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백성들의 말을 청종하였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나아갔다는 겁니다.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다. 이 물론 사울 왕, 왕의 입장에서 이 백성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또 그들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 그것 또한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이 사울, 자, 우리 성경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이 자기 유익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하지만 지금 사울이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의 유익, 자기가 손해보면서 남의 유익을 위해 지금 백성들의 말을 청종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다. 왜 그것이 아닌가? 이 아무리 백성들이 예, 말한다 할지라도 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사울에게 임했기 때문에 사울 입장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백성들의 말을 청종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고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우선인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백성들의 유익을 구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 그 안에서 이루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져 가지 못하고 이 진리 안에서 이루어가지 못하는 거, 예, 사람에게 비록 유익을 준다 할지라도 그 올바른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의 말 잘 듣고 따라가면 그 사람에게 유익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할 때가 있는 겁니다. 예, 누가 와서 같이 뭐 술 마시자라고 할 때 그 사람 말을 들어주고 같이 술 마시면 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 주었으니까. 하지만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것이고, 누가 와서 음행하자라고 할 때 따라가면 그 사람에게는 유익을 주고 그 사람의 마음은 좋게 해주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또 하나님 앞에서는 합당치 못한 겁니다. 그러니 항상 남의 유익을 구할 때에도 이 경계를 지켜야 돼요. 경계를. 하나님의 말씀의 경계, 그 진리의 경계, 그 안에서 서로에게 유익을 주고 또 서로 덕을 세우는 그러한 일을 해나가야 되는 것이지, 결코 남의 유익, 그것이 우선이 아닙니다. 덕을 세우는 것도 믿음 위에 덕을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 위에 덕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 항상 이 경계를 잘 지켜야지, 그것이 아니라 그저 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예, 그렇게 나아가다 보면 결국은 이 말씀의 경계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울이 지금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도 그 명분은 하나님을 위한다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 좋은 것들을 남겨두었습니다. 예, 명분은 하나님을 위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실상은 자기를 위한 겁니다. 예, 자기를 위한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중요한 것이 결국은 나, 나 이기는 겁니다. 나.
예, 나 자신을 이기는 거예요. 신앙생활할 때 뭐가 우리가 믿음 생활 해나가는데 방해가 되는가? 뭐 육신의 질병이 방해가 되고, 예, 물질의 가난함이 방해가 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방해가 되고, 뭐 여러 가지가 믿는 생활 하는 데 있어 방해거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가장 큰 것이 자기예요. 자기, 나 자신인 겁니다. 예, 내 속에서 하루에도 되지 못한 생각이 수번씩 수차례 올라오고, 누가 와서 한마디 툭 하면 또 같이 싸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또 생기고, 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쫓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이 계속해서 우리에게서 나오고, 그러니 결국은 자기, 나예요. 나, 나 자신. 평생 싸워야 될 대상이 다른 게 아니라 나인 겁니다. 나. 그러니 얼마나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이기는가, 거기에 따라서 예, 신앙의 다른 박질 얼마나 잘할 수 있는가, 예, 크게 달리는 겁니다. 그러니 뭐 믿는 생활 하는데 뭐 다른 장애거리가 예, 우리를 막을 수 없어요. 아무리 앞에 장애거리가 있어도 그 장애거리를 넘어가고자 하는 나, 예, 나 자신을 잘 쳐서 복종시켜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이겨낼 수만 있으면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장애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생 싸워 이길 것이 나예요, 나. 지금 이 사울도 여러 가지 뭐 변명하고 핑계하지만, 예, 백성들이 이렇게 했다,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했다. 하지만 결국은 자기를 이기지 못한 겁니다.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불순종하는 자리에까지 이른 거예요. 그래서 이후에 보면 이 사울, 이 조금 전에 이십사 절에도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하고 말하지만 이후에 보면 사울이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습니다. 예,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아요. 여전히 자기, 예, 자기의 위신과 자기의 명예와 또 다른 사람들이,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하는 그러한 시선, 거기에 얽매여서 예, 끝끝내 회개하지 않고 나아가는 겁니다. 사무엘을 통해 분명히 하나님께서 벌하신다 하는 말과 책망을 분명히 들었지만 예, 그것을 심각하게 여기지를 않아요. 사울이 책망을 들었는데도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망할 증거입니다. 책망을 받는데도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끝끝내 완고하게 나아가는 것, 그것이 망할 증거예요. 하나님께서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책망을 해도 듣지 않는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사울도 하나님의 책망을 들을 때 돌이키고 회개하면 사는데 끝끝내 그러지 않고 나아가니 결국은 하나님도 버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마지막 절 삼십오 절 하나만 보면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다. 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그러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도 끝끝내 회개하지 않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도 버리시고 하나님의 종도 그 사람을 버리는 겁니다. 더 이상 책망하지 않는 거예요. 더 이상 권면하지 않고 내버려 두는 겁니다. 예. 아무리 책망해도 듣지 않으니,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돌이키지 않으니, 그러니 하나님이 버리시고 하나님의 종도 사무엘도 지금 사울 죽는 날까지 가서 다시 보지 않았다. 사울이 이후에도 악한 모습으로 나아가지만 사무엘이 더 이상 책망하지 않는 겁니다. 예, 망할 자이기 때문에 더 이상 찾아가서 권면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책망, 책망을 받고 회개할 기회 주셨을 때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시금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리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라도 살려주세요. 다윗도 그랬지 않습니까? 다윗도 책망을 받을 때 즉시 돌이키고 회개하니 하나님이 살려주신 겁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렇지 않고 끝까지 불순종하고 완고하고 나아갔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이 버리시는 그러한 자리에 빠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우리에게 보시는 것은 하나님의 순종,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인 줄 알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 뭐 사람에게 순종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셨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자기 욕심대로 또 자기를 이기지 못하고 나아감으로 명분은 하나님을 위한다 하였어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못하였고, 그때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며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지만 끝끝내 완고하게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도 버리시고 또 사무엘도 그러한 사울을 버렸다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는 잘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들은 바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어서 참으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저희들을 통하여 이루어져 나아가고 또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만을 바로 섬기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또 주님의 날 하나님 맞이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온종일 참으로 크신 영광 받아주시옵시고 저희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해야 되는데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또 그러지 못하고 나아가는 모든 죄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할 수 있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다시금 저희들 정결하게 씻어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모든 성도들 지켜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고 육신적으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성도들 여럿 있고 또 많이 있사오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육신의 어려움 가운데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아무쪼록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주시기를 또한 원하옵나이다. 오늘 한날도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마귀에 흔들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교회 출입하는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기를 또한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